자, 여기 보자. <clears throat> 일 번. 다음은 분수 이거를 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어, 가라에 알맞는 수를 차례대로 나열하는 것이다. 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니까 이 소수는 뭐 영 점 몇 이런 소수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뭐 이삼오칠 이거 말하는 게 아니고, 그치? 그거 헷갈리지. 옛날에는 이삼오칠 옛날에는 <laughs> 소수라고 했거든. 어, 근데 지금은 말이 똑같으니까 헷갈리지, 그치? 자, 소수로 나타내려면 밑에를, 어? 그 십의 거듭제곱으로 하는 방법이 있지, 그치? 어? 그럼 십의 거듭제곱으로 하면은, 어? 뭐 백분의 삼십이면 영 점 삼이 이렇게 해서 쉽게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사십을 얘는 소인수분해를 했네, 그치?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야. 이가 사 개, 오가 하나. 그럼 이거 맞, 맞춰줘야 되지, 그치?
네.
어? 맞춰줘야 되니까, 어, 오를 몇 개 더 줘야 돼?
두 개.
두 개 더 줘야 되지, 그치? 그래서
이십오.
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줘야지, 그치? 똑같이 줘야, 똑같이 줘야, 어, 그 수에 지장이 없지. 이를 곱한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위에는 계산하면 몇이 돼?
칠십오.
칠십오? 삼, 이, 육, 삼, 칠십오. 다는 칠십오.
오 번.
자, 이렇게 하면은 얘밖에 없네, 그치? 어, 뒤에는 할 필요도 없지, 그치? 음, 결과적으로 쓰면, 어, 영 점 영칠오 되겠지, 그치? 잘 적어줘. 어, 다음에 시험 본다니까?
두 개. 음.
여기서 몇 문제 뽑아서 시험 본다니까? 선생님이 한 거.
음. 음.
시간이 금방 가네.
음. 음.
됐지? 음, 이해갔지?
음.
이거 자칫하면 헷갈릴 수가 있어. 일 번 문제로 많이 나오지.
이 영어가 있으면 아니 너무
자, 이 번 다음 중 순환 마디와 아, 순환 소수와 순환 마디를 바르게 짝지은 거, 그치?
따로 있는 따로 있는 좀
일 번은 영, 일이 반복되지, 그치?
어,
어, 영, 일이 반복되니까 땡땡, 그치? 아니네.
한편 자유가
이 번은 영 점 이이 하니까 영 점 이 땡이지, 그치?
어,
응? 영 점 순환마디 이.
생각해.
얘는 공, 그러니까 소수점부터 순환이 되면 얘부터 해줘야 되니까 공일공, 공일공이 순환되는 거야. 공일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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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자, 순환마디 공일공 맞네? 그치? 맞았습니다. 사 번은 뭐
뭐,
해보면 되고,
그냥 그 점프.
어, 시험 때 푸는 방법으로 풀어주세요. 다음 중 분수를 순환 소수로 바르게 나타내는 거. 일 번은 뭐예요? 구십구 분의 팔십삼. 그럼 약분이 돼야지, 그치? 어? 약분 되나? 육이면은 구가 육으로 약분이 돼야지, 그치? 구십구가 육으로 하면은 육, 일은 육, 삼십구, 육, 육에 삼십육. 안 되지, 그치? 그러니까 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치? 자, 십일 분의 삼은 얘는 구십구 분의 이십칠이지, 그치? 그러니까 구로 약분했네, 그치? 구로. 구로 약분하면은 삼, 구, 이십칠. 맞네? 그치? 맞았습니다. 그 순환소수 할 때, 어, 이런 거 이제 잘 할 줄 알아야지. 얘는 구, 구, 없어, 얘 순환말이 아닌 거는 빵이지. 소수점까지만 해서 반대로 써주는 거지. 구, 구, 공 분의 전체에서, 전체에서 순환마디 앞에 순환마디 아닌 거 빼줘야 되는 거야. 요거, 요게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그치? 됐나? 음. 사 번 많이 나오는 문제지. <clears throat> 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어, 삼십칠을, 어, 오를 삼십칠로 나누는 거지, 그치? 그럼 얘가 얼마, 뭐 순환 마디를 알아야 되니까 영 점 영 집어넣으면 일, 그럼 삼십칠, 삼 떨어지고 하나, 여기 다시 영 넣으면은 몇 정도 하면 되나? 삼 정도 하면 되나? 삼 하면 삼십칠 곱하기 삼 하면 뭐 되냐? 삼, 칠에 이십일, 삼, 일은 삼, 아, 삼, 삼은 구, 백십일인가?
삼 하면 되는 거고. 또 얘 몇 떨어지냐? 구 떨어지나? 백구십이면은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삼, 칠 곱하기 오 정도 하면은 오, 칠에 삼십오, 삼, 오, 십오, 백팔십오, 백팔십오네? 오로 하면 되네. 자, 그러면은 오 떨어지고, 그럼 공을 붙이니까 얘랑 똑같아지지. 그치? 이걸 봐야 돼. 오십이 딱 떨어졌어. 아, 얘가 오십으로 지금 시작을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똑같이 일삼오가 순환된다는 거야. 응? 요걸로도 문제 나오지. 그치? 어? 즉, 이렇게 처리해버리면 끝나는 거야. 그치? 그 다음 보나마나 다시 일을 하고 다시 시작이 되겠지. 그치? 일삼오, 일삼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순환 마디가 세 개지. 그치? <clears throat> 그럼 소수 아래
삼에서 십일 퍼센트
이공이일 번째 자리, 이게 순환 마디가 세 개니까
그럼 구천구백구십구, 구천구백구십.
얘를 뭘로 나눠? 삼으로 나누는 거지. 그치? 어? 이공이일을 삼으로 나누면 삼, 뭐야, 삼육에 십팔, 그 이십이니까 또 삼육에, 아, 삼칠에 이십일이지. 삼칠에 이십일. 그 다음 십일이니까 삼, 삼은 구. 그래서 나머지가 이지. 그치? 즉, 이 세 개가 육백칠십삼 번 돌아가는 거야. 육백칠십삼 번 가는 거야. 그치? 어. 그 다음 두 칸. 두 칸 더 가는 거야. 얘가 나누기에서 할 때 뭐야, 얘가. <clears throat> 이 세 개가, 세 개가 육백칠십삼 번 계속 돌고 두 번 더 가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삼이겠지. 그치? 계속 돌고 두 칸이니까 하나, 둘. 그치? 이거 합구하라는 것도 많이 나온다. 뒤에 보면 문제가 또 있어요. 나중에 합구하는 거. 합구하는 거는 이게 만약에 합구하는 문제다 했으면은 어, 저 세 개니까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오고 이게 육백칠십삼 번 도니까 그 다음에 두 번 더 가니까 일 플러스 삼 이렇게 계산해 주면 답이라고. 요게 많이 나오지. <clears throat> 됐어? 응? 잘 적었어?
음,
자, 오 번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유한소수인 거. 유한소수는 밑에 분모가 이하고 오. 얘, 얘는 그냥 바로 약분 치면 삼이 안 없어지지, 그치? 그러니까 아니네. 무한이네, 그치? 얘는 이백삼십 소인수분해 해야지, 그치? 별 수가 없어, 그치? 근데 어, 영을, 영을 무시하고 하면 돼. 왜냐면 얘는 어차피 유한 되는 거잖아, 그치? 어. 이십삼만 없어지면 되지, 그치? 없어질 방법이 없지, 그치? 어. 그렇지 않으면 이거 소인수분해하면 이거 시간 오래 걸리지, 그치? 어? 빨리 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 빨리 하는 방법. 십만, 이십삼 곱하기 십으로 이걸 찾아보면 되는 거야. 어? 또 얘는 구니까 삼이, 삼이 안 되지, 그치? 삼이 안 되니까 얘도 안 되네, 무한이네, 그치? 얘도 삼 있네? 그치? 얘도 안 되네. 약분도 안 되고. 얘 약분 돼봤자 아무 소용없는 거지. 답은 오 번이겠지, 그치?
음,
그치?
뭐가? 유리수? 해봤는데요. 이거는 뭐, 이거는 그냥 애초에 안 해. 하면
그냥 너무 쉬워?
네?
너무 쉬워?
그냥 그래요.
이게 무한의 배수잖아.
응?
그러니까 우함수는 유리수가 아닌가?
그냥, 그냥.
그냥 그래?
네.
응.
자, 됐지?
음,
육 번.
이거는 그 수란수 열. 그러네.
두 자리 자연수에 대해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 뭐 이런 식으로 문제 많이 나오겠지, 그치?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
두 자리는 십, 이십일에, 이십일의 배수잖아.
이거는 뭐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뭐야? 유한 아니면 순환소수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영, 그냥 이십일이네. 이십일밖에 안 돼.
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대. 아, 얘가 유한소수면은 뭔가 밑에를 소인수분해해서 이, 오 말고가 없어져야 되지, 그치? 어? 그럼 백오는 오, 이십, 오, 일은 오, 삼, 칠에 이십일이니까 삼하고 칠하고 다 없어져야 되네?
네.
그러면 x는 삼하고 칠이 일단 있어야 돼, 그치?
이십일에, 일에,
어. 자, 그리고 정수 아닌 유리수, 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대. 그럼 얘는 어, 무한 <clears throat> 순환소수지, 그치? 음, 순환소수니까. 자, 백오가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야, 그치?
아래요.
근데 x가 삼 곱, 일단 삼하고 칠은 있어야 돼. 그럼 삼하고 칠은 약분되면 얘가 올 수 있는 게 일부터 생각하면 되지, 그치? 어? 삼하고 칠은 약분됐단 말이야. 그럼 얘가 지금 무한소수, 즉 순환소수가 돼야 돼.
뭔가 이하고 오 아닌 다른 게 있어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뭐 일은 안 되고 이도 안 되고 삼, 삼 하면 되네? 왜냐면 여기 삼은 이미 약분돼가지고 삼이면 되니까.
육십,
그러면은
육십사.
이때 x의 값을 구하시오, 그치? 그럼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삼이 답이겠지, 그치? 삼, 삼, 오, 구, 칠에 육십삼.
응.
그치? 음. 두 자리의 자연수지, 그치? 밑으로 해서 더 나갈 수가 있겠지. 예를 들어서 사, 오, 육, 육도, 육도 하면은 얘는 만족하지만 두 자리의 자연수가 안 되겠지, 그치? 두 자리의 자연수, 그치? 답은 육십삼. 맞았습니다. 이 첫 장에서는 얘가 제일 난이도가 높아 보이네. 그치? <clears throat> 됐어? 음. <clears throat>
어,
난 뭐야?
육십삼. 음.
윤희, 윤희, 팔로 가서 써야겠다.
어. 뭐, 무슨 말 한 거였어?
두 시 사십 분.
십일 분.
정윤이,
나윤이.
아, 담, 담배정, 담배정만 생각하고 있구만. 자, 칠 번. 다음 순환 소수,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나윤이. 서윤이.
오늘 조금만 해야겠다.
오윤희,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그치? 뭐, 다 알지? 여기서 끊고 순환마디 앞뒤로 끊는 거지. 그럼 뒤에 끊으려면 천을 곱해야 되지. 딱 봐도 천 곱하니까 이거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가는 천. 나는 뭐야? 나는 앞에서 끊으니까 십을 곱하면 되겠지. 나는 십. 빼면, 빼면.
구백구십,
음. 구백구십 분의, 그치? 우리가 아는 공식으로 해도 되지, 그치?
천삼십,
공식이, 이게 이런 걸로 이제 검증을 하는 거야. 다른 걸로. 구구공 하니까 거꾸로 쓰면 구구공분의 일공사오 전체에서 빼기 앞까지 십이야.
삼십, 삼십.
이렇게 빼는 거야, 그치?
이렇게 하면 뭐가 보여?
어, 이렇게 되겠지, 그치?
위로 보여.
그래서 일공삼오 되겠지, 그치?
위에 보여. 아, 왜 그래? 저리 가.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서도 빨리 하려면 지금 구구공분의 일공삼오란 말이야, 그치?
그래, 윤이.
대박.
근데 이십삼이 여기 있어.
약분, 약분이 돼서 이십삼이 된 거지.
사십오요.
네.
그 약분되는 수를 알려면 어떻게 하면 돼?
나눠요.
나누어 보면 되는 거지, 그치? 이십삼으로. 어?
사십오.
어. 이십삼 곱하기 사십오 하면 뭐 돼?
사십오.
사십오. 이십삼 곱하기 사십오 하면 천삼십오요.
아, 아, 쏘리.
이십삼이 여기 남는 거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가 사십오가 얘를 나눠보면 사십오가 나온단 말이지.
네.
그러면 구백구십을 사십오로 나누면 되겠지. 그치?
이십이.
어, 구백구십을 사십오로 나눠버리면 이십이가 나온단 말이야.
이십이.
그래서 이걸 찾는 거야. 이거 그렇지 않으면 이거 찾기 쉽지 않지. 그치? 어? 그래서 이십이분의 이십삼인가?
아니야.
그치? 구백구십 자리에 이십이를 써주고 천삼십오 자리에 이십삼을 써주고. 자, 그럼 다 더하래.
정렬, 정렬
그치? 다 더하면 몇 대일까?
바다하면
음.
정답은 삼천오십칠이요.
삼천오십칠이요.
음. 더하는 것도 이거 이렇게 자릿수 맞춰주면 되지, 그치?
아니, 예.
한 번에.
아, 가야 돼, 반대.
요렇게지, 그치? 여기 쭉 보면 칠이야.
이거
여기 보면 구십에서 하나 올라가. 어? 그러니까 얘는 필요 없고, 삼, 이 더한 거 오.
언니 닮았다. 진짜 너무 못생겼어.
그럼 일 갔으니까, 어, 십하고 얘 구하고 해서 또 일이 올라가고 얘네는 날라가지.
다 하야. 선생님 너무 나.
하나, 둘, 셋. 여긴 영이고 삼공오칠. 얘가 답입니다.
네. 정답.
네, 이거 오 번이에요.
아니, 아니.
팔 번?
앞머리 좀 자랐어?
어?
하나도 안 자랐어?
네.
팔 번 좀 해야지.
괜찮아.
아,
<clears throat> 됐지?
몰라. 네. 이렇게 보면은 얘가 보여.
잘 안 보여.
잘 보여.
자, 다음은 유리수를 분류하여 나타낸 것이다. 가에 해당하는 수는. 이거 기억나냐?
그거 배
정수가 아닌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 얘기해.
조금 유리수.
근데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는 거는 뭐 분수 생각하면 되는데 밑에가 이, 어?
아무튼
일이 아니에요. 어, 분수.
순환소수 유한
소수로 따지면 유한하고 순한 두 개지, 그치?
순환. 네.
음. 자, 그럼 얘는 정수잖아.
안 돼요.
아니지.
최대
얘도, 얘도 정수지.
정수.
아니지. 얘 영이야, 그치?
저건 영이 안 돼요.
정수지, 그치?
네. 저건
정수야.
무한소수.
무한소수.
어, 파이는 나중에, 어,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는 얘 무한인데, 얘는 규칙이 없는 거야, 그치?
영. 음. 네.
음, 순환하지 않는 거야.
네, 오
어,
저건
번.
얘는 당연히 맞는 거고, 그치? 어,
순환수 뭐야?
그래서 오 번이지, 그치?
네.
음.
끝.
그치?
동그라미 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오늘은 첫 시작이니까 간단하게 하자.
네.